이제 가면 오지 마라 어야 디야 국민 주권이 살자고 어야 디야 삼가 고인들의 명복을 빕니다. 부디 가신 곳마다 지난 세월들을 돌아보시길 간곡히 기원합니다. 국민의힘은 사망하였습니다. 국민에게 짐이 되어온, 국민은 일도 안중에도 없는, 더 나아가 내란자 무식한 복근 윤석열과 한패거린 매국노 세력, 악취나는 잡쓰레기 집단이었습니다. 나야 상현아, 너 진짜 옛날 그대로구나. 여전히 싸가지가 없네. 일 년 뒤 우리 국민이 다 해서 먹고 또 찍어준다고 재섭이에게 조언했니? 아니, 이제 앞으로는 그럴 일 없을 거야. 너와 국짐당은 죽었으니까. 우리 국민은 윤석열 탄핵 투표 불참한 이 악취나는 잡쓰레기 집단 백오 명의 이름을 절대 잊지 않을 것입니다. 버스 떠난 뒤 지 살겠다고 뒤늦게 손 흔드는 놈들 포함 백오 명 저란 이름을 내 자식 그리고 미래 내 손주들까지 명심시킬 것입니다.